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룻기서 3장 5절로 6절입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성경은 룻기를 통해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본을 보인 아름다운 한 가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압 여인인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자신의 고향을 버리고 베들레헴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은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며느리인 룻의 관계가 얼마나 돈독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컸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온 룻의 소문은 이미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까지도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묻는 룻에게 보아스는 네 남편이 죽은 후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나오미 역시 이런 룻을 사랑하며 늘 며느리를 위해 좋은 일을 해주려고 힘썼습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룻은 시어머니의 모든 말에 순종하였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순종한 룻은 결국 보아스의 눈에 띄게 되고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삼게 된 것입니다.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하나님은 룻의 선한 행실과 온전한 순종을 다 보시고 기억하시며 다윗과 예수님의 계보에 들게 되는 큰 축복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룻과 나오미에 대한 선한 관계를 성경에서 보여주시는 이유를 깨달아 알게 되기 원합니다. 그동안 우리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 행여 부족한 부모는 아니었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버이를 향한 순종의 마음이 행여 부족하지는 않았었는지 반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시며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침으로 믿음의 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오미와 룻과 같은 믿음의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서로가 믿음으로 보듬고 서로를 축복하는 가정으로 주위뿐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들고 후손까지 복을 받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